안녕하세요, 해보다요. 오늘은 갤럭시에스 이십일 케이스 하울 삼 탄을 준비했어요. 총 다섯 개의 케이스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포장지부터 뜯어볼까요? 짜잔! 주문한 케이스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비닐 뜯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 뜯자마자 영롱한 게 맘에 쏙 드는 느낌? 후면은 단단한 편이네요. 케이스 끼워볼게요. 음, 케이스가 더 튀어나와 있지 않아서 화면 보호력은 없을 것 같아요. 카메라 부분으로 갈수록 케이스가 평평해져서 카메라 보호력도 떨어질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케이스의 보호력은 매우 떨어지지만 우주를 너무 좋아하는 저에게 있어선 나름 만족스러운 케이스예요. 그런데 이 행성 모양이 스티커 형식으로 붙여져 있는 티가 나서 마감이 좋진 않습니다. 케이스홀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나비꽃 케이스예요. 비닐을 뜯어줍니다. 짜잔! 이렇게 나비꽃이 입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케이스 끼워볼게요. 얘도 카메라 부분으로 갈수록 케이스가 평평해져서 카메라 보호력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버튼은 잘 눌립니다. 케이스홀 보여드릴게요. 다음 케이스는 무엇일까요? 어떠세요? 파스텔 톤으로 그려진 공룡들이 귀엽지 않나요? 그런데 공룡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정신없는 느낌? 막상 케이스를 착용해보니까 환공포증 걸릴 것 같네요. 버튼 눌러볼게요.
다음 케이스는 투명 케이스입니다. 사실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생콘 그 자체로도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여러 개 구매해봤어요. 변색되기 쉬울 것 같아서 세 개나 주문했답니다. 알리에서 구매한 저렴한 투명 케이스도 쓸만한지 알려드릴게요. 만졌을 때 느낌은 되게 말랑말랑해요. 범퍼 케이스 치곤 단단하진 않아요. 모서리 부분이랑 카메라 부분이 튀어나와 있긴 하지만 너무 케이스가 헐거워서 보호력이 떨어질 것 같아요. 투명 케이스라 당연히 클리어하지만 저렴해서 그런지 뭔가 이 퍼센트 누리끼리한 느낌? 탈착은 아주 잘 됩니다. 다음은 디즈니 케이스입니다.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했어요. 케이스 끼워볼게요. 사실 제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색상은 화이트로 구매하려고 했을 때 미리 구매해놓은 케이스예요. 그래서 그런지 핑크랑은 살짝 안 어울리는 느낌? 버튼은 잘 눌립니다. 탈착도 아주 잘 됩니다. 오늘의 케이스 하울은 여기까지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또 만나요. 그럼 안녕!